어, 안무를 빨리 외우는 방법은 그 어렸을 때부터 안무를 이제 연습생 시절 때부터 빨리 보고 외우는 연습을 했었어요.
네.
그래서 어, 최대한 많이 안무를 연습해 보는 거, 그리고 보통 이제 어떤 안무에 들어가는 동작들이 다 구분 동작을 하게 되면 어, 다 이제 기본기에서 배우는 동작들이거든요.
음. 음. 그렇죠.
그거를 조금 응용을 해서 안무를 만들기 때문에 그 기본기를 연습을 오래 했어서 바로 캐치해서 외우는 것 같고요.
음. 네. 음.
뭐 올해 도전해보고 싶은 안무가 있다면 어, 사실 요즘 뉴진스 분들이 굉장히 그 인기가 많으시잖아요.
네. 음. 어, 인기 많아요. 네네.
그래서 뉴진스 분들의 곡을 한번 도전해보면 좋지 않을까.
어. 어, 그러면 다음 팬미팅 때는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?
네. 당연하죠.
와, 박수가 이어집니다. 그렇죠. 와.
사랑.
<laughs> 네.
어, 사실 저는 팬분들이 그 춤을 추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 주세요.
음. 아, 네.
그래서 뭐 저는 이제 늘 여러분들의 그 반응들을 우리 주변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그런데 특화가 돼 있어요.
음.
그래서 어, 희랑별이 이런 거를 원한다더라 이런 거를 굉장히 잘 알려주시기 때문에 뭐 팬카페를 통해서든 여러분들께서 활동하시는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든 남겨주시면 제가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
네.
아, 좋습니다. 팬들을 위해서라면 뭐 어떤 안무도 가능하다는 말씀 해주셨는데.
그럼요. 네. 저는 말을 안 합니다.
네. 아, 내가 안 쓰는 게 정답이군요.
그, 네, 저희가 이제 뭐 방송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무대에서 그 이제 공연들 행사를 하다 보면 사실 팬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.
네. 음.
그때그때 뭐 음향 상태에 따라서 저희가 목을 더 많이 써야 될 때도 있고 좀 음향이 좋으면 오히려 가수들이 편하게 어, 무대 위에서 플레이를 할 때도 있는데 저는 무대가 끝나고 무대 밑에 내려가면 거의 말을 하지 않아요.
네.
그래서 말을 안 하는 게 그 선생님, 의사 선생님도 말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성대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, 제일, 음. 맞아요.
그래서 그렇게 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
음.
네.
그러니까 기본적인 관리법으로 뭐 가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안 쓰는 게 우선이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네.
그래도 꼭 해야 될 때도 있잖아요, 그죠?
말을 해야 될 때요? 어, 말을 해야 될 때는 당연히 하죠.
오, 그러니까요. 어, 부모님이 와서 어, 뭐 이렇게 뭐 잘 지내지 하면 이렇게 또 얘기하셔야 되니까.
그런데 이제 어, 예, 뭐 잘 지내요. <laughs> 그런 거야 뭐 당연히 하는데 이제 언성을 높여서 큰 소리로 뭐 친구들끼리 대화할 때도 뭐 야, 뭐 이렇게는 안 하고 그냥 조용히, 네, 편하게, 네, 소리를 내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렇죠. 네. 편하게. 그렇죠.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신다는 말씀을 해주셨.
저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라고 한다면 저는 사실 좀 공원 같은 곳을 많이 걸어요.
네. 음흠. 음. 아, 걷는다.
그 걸으면 사실
어느 공연이 중, 제일 궁금하군요, 여러분. 어느 공연인지, 아니, 공원인지.
아, 어느 공원이냐고요?
네.
아, 여의도 한강공원이요.
<laughs> 넓죠? <laughs>
그 뚝섬 유원지도 좋아하고요.
아, 뚝섬도 좋아하시고요.
네.
네.
에?
이제 언제 나왔습니다. 언제? 언제로 갑니다. 아, 언제?
언제 뭐 어, 스트레스 해소법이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가겠죠?
받을 때.
네. 근데 뭐 사실 그 나무도 있고 그 바람도 이제 좋고 그래서 사실 전 산책을 좋아해요.
네. 아,
그리고 드라이브도 되게 좋아해서 드라이브도 자주 가는 편이고, 근데 요즘 사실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드라마를 보고 하다 보니까 아, 이런 거 하면 좋겠다라고 느꼈던 새로운 거는 또 있어요.
음. 네. 뭐가 있을까요?
두 개가 있는데 음, 캠핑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.
네. 아, 자연에서 너무 좋죠.
네, 그냥 캠핑 가서 뭐 자연도 보고 뭐 밥도 먹고
음. 같이 가요?
같이 가요.
<laughs> 같이 가요 나왔고요.
그래서 저는 이건 사실 제가 아직 계획을 하고 있어요.
네.
아직 첫 캠핑을 실시는 못했거든요. 근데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.
오.
그 숙이 누나한테, 김숙 누나가 그 캠핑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숙이 누나한테 문자를 보내려고 지금 생각을 해놨어요. 초보들이 가기 좋은 캠핑장은 어디며 또 처음 갈 때 어떤 준비물을 준비해서 가야 되는지 물어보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.
네. 어.
그래서 캠핑을 실시해보고 싶고, 또 하나는 아, 사실 진짜 이거는 제가 안 좋아했었어요.
아, 네. 음. 네. 음. 어.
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어 맞아요.
<laughs> 다, 다 아시는군요. <laughs> 네.
저희 아버지가 진짜 어렸을 때 낚시를 되게 많이 저를 데리고 다니셨거든요.
와.
그래서 낚시는 사실 그 이제 바다 낚시를 가게 되면 그 이제 새우를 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사실 이렇게 향이 별로 좋지 않아요.
네. 네. 아. 네.
그래서 저는 또 향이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라서 잘 가진 않았는데, 저는 이제 민물 쪽으로 요즘 드라마를 보다 보니까 낚시하고 물멍 때리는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.
네네. 오.
그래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
네네. 아, 캠핑과 낚시.
사실 해외여행을 간다면 어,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.
음.
제가 호주 시드니로 한번 여행을 가보고 싶어요.
네. 호주 시드니 너무 네.
그 왜냐면 제가 어, 아무도 예상을 못하고 계시는구나.
음.
좀 깨면 어떡하지?
그러네요.
<laughs> 그 왜냐면요, 제가 어렸을 때, 저 어렸을 때 디지몬 어드벤처라는 만화가 있었어요.
네.
저는 근데 요즘도 가끔 보거든요. 그 추억이 너무 생각나서.
네.
왜 여러분 검정 고무신 다 보, 보고 그
어, 너무 너무 좋아요. <laughs> 맞아, 맞아.
추억이 막 생각나시지 않으세요? 그때 우리 아 그때 우리 저랬는데 우리 부모님 세대가 저랬는데 이렇잖아요.
네.
저는 디지몬 어드벤처라는 그 만화 영화를 보고 그때 시드니에서 굉장히 많은 디지몬들이 모였어요.
어. 네.
그 만화 속에서 그 이제 그 디지몬들이 서로 막 싸워서 이제 왕좌를 차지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어떤 차원의 문 같은 이런 게 있는데 이게 파괴가 돼서 그 시드니에서 굉장히 많이 이 디지몬들이 모입니다.
아, 네네. 네. 음.
그래서 그때 이야기가 펼쳐져요. 근데 저는 그 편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아, 나 저 나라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
아. 어, 순수해, 순수해.
<laughs>
너무 순수해.
했었고 한 군데가 더 있는데 이건 최근에 제가 생각이 든 건데 제가 정말 그 광활한 자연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캐나다의 그 자연 속에 캠핑카를 끌고 캠핑을 딱 가보고 싶어요.
네. 네네, 맞아요. 음. 음. 어. 아, 분입니다.
지금이요.
지금 음.
그 저는 사실 이제 무대에서 팬분들을 만날 때 항상 늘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누구보다도 우리 사실 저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그 저는 사실 그 이 뭔가 그 감정이나 이런 거를 잘 못 숨겨요.
네. 음, 네.
그래서 우리 <laughs> 진짜 가까운 우리 스태프들도 그 제 표정만 보면 그거를 바로 알아차리거든요.
네. 어. 티가 나는구나.
근데 사실 우리 희랑별 분들이 제가 무대에서 노래할 때 저도 진짜 제가 그런 표정을 짓는지 몰랐는데 진짜 세상 해맑은 표정으로
음. 네. <laughs> 세상에 맑은 표정이요. 네.
<laughs> 어디 이제 사실 주황색만 보이면 가가지고 제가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.
아, 주황색. <laughs>
근데 진짜 그 팬분들을 무대에서 그 가수로 만날 때 제가 무대에서 가수로서 팬분들께 노래를 들려드리고 그 팬분들과 소통할 때, 그리고 사실 어느 무대가 됐건 팬분들이 질문을 해주시고 막 제가 여쭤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
아. 네. 음. 음, 네. 그렇죠. 음.
근데 저는 그런 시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뭐 여러분 어떤 노래 원하세요?
아, 그러니까
제가 뭐 행사장 가면 많이 여쭤보잖아요. 근데 이제 뭐 제가 무대에서는 재미로 그냥 한번 여쭤본 거예요 라고 하지만 그냥 진짜 대화하고 싶고 최대한 할 수 있으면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여쭤보는 거라서 그만큼 여러분들을 제가 많이 희랑하고 있다라는 거를
음. 어. 아. 아, 희랑해. 여러분, 희랑해요.
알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와, 네.
그쵸. 사실 제 인생에서는 가장 행복한 순간이 팬분들 만나는 거고, 그리고 오늘 이 자리가 팬분들과 만나고 있는 순간이니 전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죠. 아. 가장 많은 받은 반응을 받은 질문은 바로 오 번이에요. <laughs> 아, 언제 행복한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게 가장 행복합니다. 오 번의 질문이 최고의 공감 투표를.